아니 저기요. 어디를 그렇게 바쁘게 가고 계세요?
오늘은 트빌리시에서 시그나기를 가는 날인데요. 방금 삼거리역에 내려 시그나기로 가는 버스 터미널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역에서 버스 터미널이 멀어요?
한 이백 미터 정도 되어 보이던데 얼른 따라오기나 하세요.
이제 여기 물어보면 되겠지. 여기 물어보면. 에, excuse me? 아, 시그나기. 아, next. Over there? 아, thank you. 메스티아 옆이더라고. 쿠타이시 가고. 음, 요 주유소 앞이네. 주, 주유소 앞에. 시그나기. 시그나기? 아, 맞네, 맞네. 이게, 이게. 음.
버스 한번 타기 어렵네요. 조지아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버스는 없고요. 개인이 운영하는 이런 미니버스들이랍니다. 이런 버스를 이곳에서는 마슈르카라고 하는데요. 아는 사람들은 전화로 예매인지 부탁인지 자리를 미리 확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늦게 타면 좌석이 없어 위험한 복도의 보조 의자에 앉기도 한답니다. 자주 운행하는 것도 아니니 시간을 알아보고 미리 터미널에 가시는 것이 좋답니다. 아무튼 지금 버스를 타고 가는 중인데 시그나기까지는 약 두 시간 정도 걸린답니다. 많은 포도밭들을 지나 마침내 마을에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
다가.
아, 그러니까.
아.
여기가 버스 터미널이고요. 오른쪽 붉은 벽돌 건물에 식당과 슈퍼마켓이 있답니다. 이제 버스에서 내려 메인도로 위로 올라왔는데요. 이 동상은 조지아의 유명 화가 니코 피로스마니의 그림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당나귀를 탄 의사라는 작품이랍니다. 도로 옆에는 이렇게 정자처럼 만든 전망대도 있는데 풍경만 봐도 눈과 가슴이 시원해지네요.
엄청 산을 저, 저 위로 해서 올라오고.
숙소가 조금 언덕에 있어 가는 길인데 예쁜 집들과 자갈길이 운치를 더하네요.
근데 또.
이런저런 풍경 보며 걷다 보면 저기 벽 앞에 요런 동상도 있답니다. 간판도 없는 작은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는데 전망이 좋아 선택한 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게 해주네요. 규모는 작지만 시설도 깨끗하고 정성스럽게 차려주는 가정식 아침 식사도 멋진 풍경 바라보며 마시는 모닝커피까지 일 박만 한 게 조금 아쉽기도 했답니다. 숙소에서 조금 더 올라오면 이런 전망대가 있고요. 지금 저희는 숙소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보드베 수도원으로 가는 중이랍니다.
그래서
여기는 시골이라 볼트 같은 택시도 없어 조금 멀지만 걸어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나누어지는 길에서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우린 여행자 아니다.
한적한 숲길을 걷다 보면 도로 표지판이 보이고요. 조금 더 가면 갈림길이 나오는데 키 큰 편백나무가 있는 아래쪽 길이랍니다.
맞아? 어떻게 저렇게 혼자서 자전거 타고 저렇게 세계일주를
예쁜 편백나무 길을 가고 있는데 신부님도 한 분이 계신 걸 보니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보인다.
혹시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은 주차장이 오른쪽인 것 같네요.
끝으로 여기는 화장실
저 작은 문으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입구에 계시는 분은 입장료를 받는 게 아니니 참고만 하세요. 입구 들어서면 작은 교회가 보이는데 이곳이 성녀 니노의 무덤이 있는 곳입니다. 들어갈 수는 있는데 이쪽 문은 아니고요. 옆으로 돌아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촬영은 금지되어 있답니다. 이 수도원은 사 세기의 조지아의 여성 복음 전도자 성녀 니노의 유적과 성골함이 안치되어 있을 정도로 조지아에 있는 주요 성지 중 하나라고 합니다. 수도원을 방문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겠지만 이렇게 대성당과 함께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풍경도 큰 몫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가파른 산허리에 커다란 편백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정성껏 가꾸는 정원이 있어 한층 더 아름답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대성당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아쉽지만 이곳도 내부 촬영은 금지되어 있답니다. 성당 내부는 화려한 성화와 제단이 있고요. 전통적인 조지아 정교회 건축 양식과 대리석 바닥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외벽의 아름다운 조각도 놓칠 수 없는 부분이고 자주색 창문 장식이 돋보이네요. 저 멀리 알라자니 계곡이 있고 그 너머 높은 산은 아제르바이잔과 경계랍니다.
음, 그렇겠지.
옆으로 나오니 예쁜 신부가 인생 최고의 샷을 남기고 있네요. 이렇게 예쁜 꽃으로 영원히 행복하길 빕니다.
이 길이 너무 좋네.
걸어오긴 조금 멀었지만 의미 깊은 곳에서 아름다운 추억도 많이 남기고 갑니다.
다시 버스 터미널이 있는 곳이고요. 대형 슈퍼마켓은 여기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아마 이런 차는 투어용인 것 같고요. 청동 사슴 장식이 있는 전통 와인 주전자 모양의 특별한 분수대도 보면서 저희는 지금 저녁 식사 겸 작은 와이너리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는 중이랍니다.
언덕길이라 조금 숨가쁘게 올라온 이곳은 캐러반이라는 와이너리입니다. 사실 이곳에서 조금 먼 곳에 포도밭이 있는 제대로 된 와이너리가 있지만 일 박 이 일로는 갈 수 없어 구글 점수만 보고 찾아온 곳입니다.
아, 요런 자리였네.
어.
밖에서 볼 땐 작은 레스토랑 같이 보이는데 어떤 시설을 갖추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왔으니 들어가 봐야겠죠.
오, 자꾸 간다.
전망 좋은 자리가 제법 있을 줄 알았는데 딱 여기만 있는데 전망은 좀...
You're, you're from Korea?
Yeah, Korea.
So, so, so you have the soju.
어.
This is
아, 소주,
소주, 소주.
soju.
소주. <laughs>
이제 사장님과 함께 와이너리 투어를 시작해 봅니다.
And not to uh, throw them away, we distill it. We put them in the saucepan, which is
음.
이것은 와인에서 추출하는 이곳의 도수 높은 차차를 만드는 시설이랍니다.
built in Yeah. inside. We set fire, it starts to boil, evaporate, steam of the chacha goes to this pipe.
음.
This is complete with cold running water.
우리나라에서도 옛날 소주는 이렇게 증류를 해서 만들었는데 비슷한 구조네요.
There is a spiral built-in quarry. We can pour twenty liters of wine inside, just
어.
이것은 테이블 아래에 와인통을 장치한 것인데 이십 리터
drink wine and pour in the glass.
이야.
정도를 넣을 수 있다니 여럿이서 실컷 마실 수 있는 구조네요.
항아, 항아리, 항아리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떠서 이제 뭐, hello, hello.
Hello, Austria. Hello, Austria. Hello, Lena.
아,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음.
이제 본격적인 와이너리로 들어왔습니다.
So this place we Georgian are calling Mari clay vessels uh, for um, fermentation and uh, for uh, keeping the wine together and make sure that everything is wet like this one.
조지아의 전통 와인의 특징은 크베브리라는 큰 항아리를 땅에 묻고 포도를 으깨거나 통째로 줄기와 껍질, 씨까지 모두 포함하여 이런 걸로 눌러 다진 후 발효 과정을 거친답니다.
음.
Inside the bottle. So that's how it accumulates the pressure and all the sediment goes to the neck.
음.
We are leaving upside down these bottles for a year and a half.
음.
After this time, we are removing the sediment uh, with a special freezer.
예. 음. 여기 연도가 이제 이렇게 다 있어. 그렇게 한 게.
와인을 병입한 각 연도별로 저장을 하고 있는 깊은 곳까지 볼 수 있네요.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는데, 우리 둘이.
<laughs> 어.
Uh, Kesane, this is a white with uh, European uh, technology, white.
음.
And this is
음.
이렇게 마지막으로 labeling한 와인의 특징을 종류별로 설명해 주기까지 한답니다.
the same type of grape, but amber. Uh, Kakhetian, Georgian technology.
예. 음. 음.
One, timing.
음.
So grape from our vineyard, Tenturian grape.
음.
Uh, future storage
여기는 앞으로 와인을 저장할 곳인데 아주 오래된 곳을
음.
uh, bottles.
파헤치다 보니 별의 별 골동품들이 많이 나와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답니다.
Uh, it's like a well, uh, I can show you. What we found here is a bullets, uh, ancient sword.
아.
이런 고대의 검도 나왔고 가위도 있어요.
Yes, scissors.
잠깐만요. 요건 총알인데요. 화약을 꺼내 불을 붙여보겠답니다.
음.
옛날 화약.
아.
So,
음.
오, fire. <laughs>
우와.
<laughs> This will be our like a museum. In
Museum.
얼마나 오래되었죠?
How long years Uh, one hundred fifty years, one hundred, because uh, this is also very interesting. It's uh, written in Russian before Soviet time. Company Singer. Singer was a sewing machine. This was a oil.
이제 와인 시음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맛이 좋으면 한 병을 시키려 했는데 저희 입맛에는 시음으로만 만족했습니다. 시음용으로 네 잔을 주는데 양도 너무 적을 뿐더러 조지아 와인의 특성은 호불호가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설명은 잘 들었고 맛난 후식까지 잘 먹고 이제 시청 앞으로 왔습니다. 시청 옆 공원에는 철학자, 저널리스트였던 솔로몬 도다슈빌리의 동상이 있는데요. 구소련 통치의 정치적 반대 운동을 이끌은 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원 옆 벽에는 과거 전쟁으로 순직한 분들의 기념비도 있답니다. 이제 시그나기 성으로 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석양에 물들어가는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viewpoint가 있답니다. 동네 아저씨랑 사진도 찍고 추억 가득 담아보네요.
Viewpoint 아래쪽 길로 내려오면 성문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시그나기 성벽은 십팔 세기 후반 조지아 카헤티 왕국의 왕 에레클 이 세에 의해 건축되었다고 합니다. 성벽은 약 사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길이로 스물세 개에서 스물여덟 개의 망루도 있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십일 세기에 건축된 시그나기 성 조지 성당이 운치를 더해주네요. 아래로 내려가면 성벽 위를 걸을 수 있는데요. 주변에 각종 기념품도 많이 팔고 있네요. 지도상으로 성벽을 올라갈 수 있는 데가 나타나질 않아 이렇게 나와 봤는데 여기는 식당들이 있는 마을이네요. 다시 뒤를 돌아오며 물어보니 이곳으로 가야 한답니다. 어떤 표지판도 없으니 그냥 가정집 같은 곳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그러면 옆으로 계단이 나온답니다. 안내도 없고 계단 난간이며 성벽이 전체적으로 관리가 안 되는 것 같네요. 아무튼 이제 성벽 위로 올라왔고요. 석양과 함께 경치는 시원하게 좋네요. 이곳의 높이는 해발 팔백 미터인데요. 카헤티 주에 속해 있는 곳이랍니다. 그래서 이런 고원지대라 국제 와인 품종 모두의 이상적인 조건을 갖춘 곳이라네요. 그중 이곳 시그나기는 조지아에서 가장 작은 도시지만 조지아의 와인 재배 지역 중심부라고 합니다.
일 박 이 일이 조금 짧았지만 예쁜 마을과 조지아 와인의 생산지 그리고 수도원까지 알찬 여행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멀리 코카서스 산맥 아래 카즈베기에서 뵙겠습니다.